이쁘네. 귀여워. 이 포켓몬고에서도 이 정도로 좀 쉽게 잡으면 얼마나 좋아. 다이맥스 한번 치고 다이번. 치라미 키울까? 네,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, 귀여워. 치라미가 다이어택을 썼다. 어? 나 지금 한방 컷이니? 야, 별 한 개라며! 어? 어? 야, 별 한 개라며! 이거 한 개가 아니잖아! 락블래스트 겁나는. 어? 못 배워? 우르 이거 못 배우네? 어, 나 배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와, 우르 겁나 무능하네? 파오리 나오는데. 나왔다. 바로 나왔다. 얍. 얘 대포 없으면 얘 아무 의미 없다. 파오리 창파 가자고요? 파오리 창파? 아, 가고 싶은데 얘가 대파가 있어야지. 정광석화. 아, 조금, 아. 오케이, 오케이. 딱 좋아, 딱 좋아. 슈퍼볼 하자, 슈퍼볼. 쟤 대파 있어야 된다, 저거. 아이씨. 대파, 대파. 슈퍼볼.
잡혀야 된다. 아, 나 여기서 나 노가다하기 싫은데. 대파. 오, 있다! 대박! 대박! 대파 있어! 딱 좋아, 딱 좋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키워야겠다. 바위 깨기. 이따가 깨물부기가 아니라 쟤, 아, 이름 뭐였냐? 어차피 걔 물바위라서 격투면은 쉽게 이길 거라서 상관없는데 그 전까지 파오리 당하면 안 되는데. 바위 깨기. 급소에 맞았다. 아, 이거 언제 이거 세 번 연속 뜨게 하냐. 제발 기술하고 도구 좀 나와라. 가재군? 아, 가재군한테는 격투가 답이지. 가라 가재군. 바위 깨기. 메가톤 펀치. 급소. 중간에 회복 좀 시켜주는 애가 있으면 좋겠다. 어? 내가 지금 급소 3번 떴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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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3번 떴었어? 창파나이트야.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. 개신기.